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최대 기쁨의 날인 부활주일을 우리들이 맞이했습니다. 우리 모두 부활신앙으로 다시 무장하여서 그동안에 침체된 우리의 신앙에서 다시 일어나 기쁨과 활력이 넘치는 신앙생활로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최대의 문제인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많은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활 신앙을 회복하심으로 죄와 죽음의 세력과 싸워서 이기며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부활의 현장을 기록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부활 신앙의 핵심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활하신 오늘 새벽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주님의 시신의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큰 지진이 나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무덤을 막았던 큰 돌을 굴러내고 그리고 무덤을 열었습니다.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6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운 자리로 보라. 여기서 무덤을 닫고 있는 큰 돌은 바로 인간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 돌을 열고 앉아 있는 것은 죽음을 깨뜨리고 죽음의 권세를 장악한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천사가 왜 무덤 문을 열고 그 돌 위에 앉았는가 하는 의문입니다. 천사가 죽으신 예수님을 꺼내기 위해서 무덤의 문을 열었겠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빈 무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인들이 무덤에 와 보니 지진이 나며 천사가 무덤을 열었던 것을 자기들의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인들이 오기 전에 이미 주님은 부활하셔서 무덤을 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천사가 무덤 문을 열고 앉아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찾아온 여인들에게, 또 파수하였던 군인들에게, 또 달려오는 제자들에게 무덤이 비어 있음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천사의 부활의 선포가 없었다면 어떻게 의심 많은 우리 인간들이 주님의 부활하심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천사가 들판의 목자들에게 강보에 싸인 어린 아이가 바로 구세주 예수님이심을 선포하였듯이 천사가 예수님의 부활을 이 세상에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천사의 선포가 없었다고 하면은 어떻게 우리들이 믿을 수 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은 영원한 미스테리로 빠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천사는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임을 온 인류에게 선포하기 위하여서 큰 돌을 열어서 빈 무덤을 여인들에게 보이고, 그리고 군인들에게 보임으로 말미암아 당국에 보고하게 하게 하고, 그리고 또한 제자들에게 보임으로 그들로 하여금 온 천하에 예수님의 부활을 보이게 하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핵심은 바로 빈 무덤입니다. 천사가 여인들에게 그가 누운 곳을 보라고 빈 무덤을 가리킨 빈 무덤이 부활 신앙의 핵심인 줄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첫 증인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빈 무덤의 소식과 그리고 직접 만났던 부활의 주님을 전했습니다. 제자들이 와서 달려와서 빈 무덤을 확인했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이 본대로 예루살렘 거리에 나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거리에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죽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도다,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이때에 이들은 회개하고 돌아왔던 사람들이 3,000명이나 됩니다. 그 다음에는 5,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예수님의 빈 무덤과 부활하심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제사장들도, 유대교의 제사장들도 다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나설 때에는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만약에 빈 무덤이 아니었더라면은 단 하루도 교회가 유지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교는 다른 종교와 달라서 다 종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주 지극히 배타적이고 선민 사상이 그들에게 가득하였기 때문에 이 빈 무덤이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없었다고 하면은 어느 누구도 부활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그 기쁜 소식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은 감격하여서 예루살렘을 비롯하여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부활을 전했던 것입니다. 순교하면서까지 부활하신 주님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들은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예수 부활의 사건 위에 세워졌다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빈 무덤 위에 세워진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빈 무덤의 신앙이라고 말할 때에 우리가 세 가지 진리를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는 빈 무덤은 예수님만이 우리 인간의 참된 구세주 하나님 되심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모든 종교들을 다 보세요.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은 다 무덤이 있고 그 무덤 속에 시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기에 무덤은 있으나 빈 무덤입니다. 부활은 기독교 외에 세상의 어떤 종교에서도 다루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룰 수도 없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죽은 종교요, 우리는 산 종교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상징인 이 십자가를 여러분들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들을 상징하는 십자가에는 예수님이 달려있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이 달려있는 십자가의 형상은 우리 개신교가 아니라 캐톨릭 교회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톨릭은 매번 미사 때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는 빈 십자가입니다. 단순히 우리를 위하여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십자가일 뿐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빈 십자가는 바로 부활하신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고난과 죽음을 이기시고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죽으셨다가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죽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빈 십자가를 사용하는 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0년 전 이 아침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무덤에서 다시 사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죽음 그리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고백하심으로 이 시간 죄 사함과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빈 무덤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서 살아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이 땅에 예수님의 영, 부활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보이지 않지만은 성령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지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성지 순례에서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 코스는요, 이것은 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는 그 비아 돌로로스라고 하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은 황금동 뒤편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데 그 끝에 가면은 성묘 교회가 있습니다. 이 큰 교회당 안에 예수님의 빈 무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순례해온 모든 사람들이 쭉 이렇게 줄을 서서 교회당 안에 들어가서 이제 기다리면서 들어가서 보는 것이 무엇이냐? 빈 무덤인데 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도 가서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빈 무덤을 통하여서 우리 기독교의 진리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종교는 무슨 형상이라도 보이는 것을 믿으려고 만들고 만들어서 숭배를 섬기고 있지만은 우리 기독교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우리들이 믿는 신앙이 우리 기독교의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예루살렘 성 안에 도시가 있고, 그리고 그 맞은편에 이제 이 감람산 기슭에 있는 공동묘지가 이제 바라봅니다. 자, 예루살렘 성곽, 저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요, 이것을 경계로 해서 산자들의 땅인 예루살렘 성 안과 그리고 죽은 자들의 땅인 감람산 공동묘지, 이 감람산 이 공동묘지가 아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이곳에 묻히기를 소원하여서 이스라엘 정부가 수천만 달러를 투입을 해서 여기에 죽은 자들의 도시, 다시 말하면 현대판 이 카타콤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 묻히게 되면은 메시아가 올 때에 제일 먼저 부활한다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누구나 다 소원하여서 이 묘지에 묻히기를 소원하여서, 묘지값은요 천정부지라고 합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성 안에 사람들이 죽게 되면은 다 성 밖에 묻힙니다. 죽은 사람은 성 안에 묻힌 사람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성 밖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빈 무덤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이 성묘교회는 저기 보이는 그 황금동 그 뒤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죽은 자의 무덤이었다면은 성 밖에 공동 묘지에 있어야 하겠지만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루살렘 성 안에 항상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빈 무덤이 산자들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성 안에 영원히 편입되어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거해 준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이제 계신 이 기쁨의 날, 이 기쁨의 날 우리들은 다 같이 부활신앙으로 어떠한 실패와 어려움과 질병과 좌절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나는 승리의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빈 무덤은 우리도 장차 죽음 이후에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죽음은 그것으로 다 끝나는 것입니다. 생명이 붙어 있을 때에 소망이 있지, 일단 생명이 끝나게 되면은 이 세상에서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까? 부활신앙이 없으면은 지옥에 참혹한 형벌이 있으니 그것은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처참한 절망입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고 있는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영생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 또한 부활하신 주님과 같이 하늘의 능력과 영광을 입은 거룩한 몸으로 변화하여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니 우리의 죽음도 절망이 아닌 소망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의 무덤은 죽음이기에 인생의 최대 비극이며 슬픔이며 고통이며 절망입니다. 그러나 빈 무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죄와 죽음의 세력과 싸워서 이겼기에 신령한 능력과 기쁨이요 승리인 것입니다. 고난의 극복이요 그리고 영광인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이요 영생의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를 향하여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아무 소망이 없는 무덤과 같은 존재로 무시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우리는요, 우리 교회들이 빈 무덤 위에 세워졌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빈 무덤의 부활 신앙으로 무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빈 무덤의 부활 신앙으로 죄와 마귀의 세력과 싸워서 이기시며 모든 역경과 그리고 실패에서 다시 일어나시며 그리고 모든 질병과 아픔에서 치유되며 영생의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